가정폭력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상담명령 활용이 효과적이었나요? 판결문에서 상담명령 부과 대상과 상담 주체, 이수기간 및 횟수를 확인하고 상담명령 이행 여부와 상담보고서 사례관리 기록을 검토해 학대 재발 방지 및 가족관계 개선에 실제 기여했는지 평가해야 하며 법원이 상담 결과를 양형 이유로 어떻게 참작했는지 판시 근거를 살펴보고 대법원 지침 및 유사 판례에서 제시하는 상담명령 효과와 비교해 일관성, 실효성을 분석해야 하고 상담명이 실질적 이수율 내용 충실성 없이 형식적 이행에 그치지 않았는지 점검하며 효과가 미흡하다면 상급심의 항소에 상담명령 이행감독 절차 보완 및 상담기관 지정 근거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고 피고인 측은 상담이수 증명서 반성문 재발방지 계획서를 제출해 명령 이행 의지를 강조해야 하며 피해자 측은 심리진단서 상담 전후 상태 비교 자료, 보호관찰소 의견서를 보강 제출해 상담명령의 효과 강화를 촉구함으로써 공정하고 실효성 있는 사법 절차를 확보해야 합니다. 폭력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상담명령 활용이 효과적이었.